1년 전에 100억의 거래가 8천만 원에 됐다가요.
매입하신 금액에서 어쨌든 2억이 up이 됐네?
그렇죠.
<laughs> 무슨 코인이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빌딩로드 오!
동혁입니다. <laughs> 노건우 팀장입니다.
노! 예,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여기 촬영하기 전에 뭐 9월달에 영상을 좀 찍었는데,
네. 보시면은 이제 논현역 쪽에
우리 회사에서 찍은 거지. 11층에서.
맞습니다. 저희 회사 view입니다.
<laughs> 바로 건너편이니까.
회사 강남 view입니다. 강남 대로 view입니다.
<laughs>
근데 이제 왜 제가 이렇게 찍었냐면은 좀 공사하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있어요. 이제 첫 번째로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신분당선 개통으로 인해서 지금 여기 생기고 있고 출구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그 출구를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있고요. 지금 두 개가 생기는데요. 하나는 여기 1번, 두 번째는 여기가 2번입니다.
아, 양쪽 이렇게 나눠지는구나.
네, 맞습니다.
아,
근데 핵심은 뭐냐면 여기는 에스컬레이터가 생기고요. 여기는 그냥 계단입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나오겠네.
이쪽이 되죠.
에스컬레이터 있는 쪽으로 많이 나오시겠네.
그렇죠. 이 물건도 매각 물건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이거 브랜드 칸이 팔았던 건물이네.
네, 네, 나와 있습니다. 1300억에 나와 있더라고요.
아, 사신 분이 또 판다고?
네, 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설명을 드리면 지금 이 부시고 있는 물건도 이게 평당 1억에 거래가 됐다가요. 이걸 합쳐가지고 평당 2억 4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요거는 이제 노선상업지 해가지고 앞에 상업지와 뒤에 일반 주거지 용적률 다르게 적용돼서 가중평균해서 얘가 한 500% 용적률 안 나올 텐데.
네. 그 정도 받는데도 평당 2억 4천 예, 거래가 됐어요.
그때도 좀 비싸지 않냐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지?
이야기 나왔어요. 그렇죠. 예.
지금 보면은 싸게 잘 샀어.
예. 그리고 여기도 원래 모델하우스가 있었던 지역인데 이제 없어지고 최근에는 아예 지금 주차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를.
아, 바로 신축 안 하시고 철거만 하고.
네, 지금 철거하고 주차장이 주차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9월 달에 이렇게 논현역이 지금 이렇게 변화하고 있다라는 걸 좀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럼 이건 지금 이거는 9월달 사진이고,
네, 다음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면은 지금 오늘 날짜로 찍은 영상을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거는 지금 9월 영상이고,
예, 9월 말 영상입니다. 현재 다르죠? 약간 아까랑 비교했을 때.
그쵸? 아까 철거하고 있던 모델하우스가 이제 주차장으로 쓰고 있고,
네, 일단 여기는 이제 철거가 다 완료가 돼 있는 상황이고요.
아, 그 출구, 역 출구 지금 뚜껑 만들고 있네.
예, 네, 이렇게 올라오는 게 이제 보이시죠?
그죠?
여기 건물이 있었는데 이제 다 철거가 완료가 거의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왜 이 영상을 촬영을 했냐 그러면 전편에도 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지금 신사역에 이제 변화하고 가격이 올라갔던 것들을 보지만 사실 논현역이라 그러면 대표님 어떤 생각 좀 드세요? 논현역, 예전 생각.
옛날에 이런 얘기를 해도 되나?
네. 아, 하셔야
선수촌이요.
<laughs>
<laughs> 아니, 논현역을 제가 좀 많이 알아요.
네. 네.
논현역 주변에서 한 1년 반 이상을 살았죠.
예, 그렇죠.
예, 뭐 이제 일을 하면서 이제 숙식을 했던 곳이 이제 이 논현역 주변이기 때문에 제 나와바리 <laughs> 주 무대가 논현역 주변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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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쪽을 잘 아는데 그때가 2003년, 4년, 5년 이때쯤인데 그럼 거의 한 18년, 뭐 17년 전 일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
네.
그때 이 강남대로 논현역 주변하고는 천지개벽할 정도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쪽을 보면은 참 그죠.
생각이 많이 드시죠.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그래요.
제가 좀 이제 찾아보면 논현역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다른 강남에 있는 역을 이용하시는 분들 좀 적어요.
그쵸. 예.
사실은 또 최근에도 많이 줄어들었고요, 실제로. 근데 이제 앞으로 논현역을 바라볼 때는 좀 다른 관점으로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됩니까, 그러면?
일단은 저평가받았던 주식이라고 하면 저평가받았던 주식들이 이제 올라가고 있고, 이미 이제 이 대로, 강남대로를 중심으로 해서 대형 건물들이 들어서면서 이 이면으로 오피스와 근생으로 많이 변화하고 있다. 이게 좀 포인트로 좀 잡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씩 변화하고 있는 것은 확실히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신분당선이 들어선 이후에 이제 오피스들이 더 많이 차고 넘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됐을 때 지금 넘쳐 있는 강남역, 그리고 지금 넘쳐 흐르고 있는 그 신논현역과 신사역 사이에 이제 위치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가격들이나 아니면 또 이 오피스 수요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사실.
그래서 지금 저 예전에 제가 또 이 소유주분하고 통화도 하고 역 출구가 생기는 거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했었는데, 당장 출구가 바로 이 건물 앞에 나오잖아요.
네. 네.
그리고 또 더 좋은 거는 그 출구에 에스컬레이터가 또 생겨요.
이 건물 바로 옆에 있는 이 매물입니다.
이거 원래 지으시려고 사셨다가 지금까지 안 짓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 못 짓고 있는 겁니까?
안 짓고 계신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계속 협의를 하고 계신 거고.
임차인들은 이제 그동안 원래 계속 아직 이제 명도 얘기도 하고 하면서 임차인들은 이제 계속 영업을 해 나가고 있는 그런 형태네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협의는 계속 하고 계신 거고요.
예.
그래서 사실 때도 사실은 이 여기 출구나 이런 것들이 계속 크게 보셨던 것들, 그때 저번 영상 보면 나와 있는 것처럼 그런 상황이셨고요.
요 골목 들어가면 약간 오르막이잖아요.
예, 살짝 있습니다.
예. 그게 단점으로 뭐 비춰지지 않나요? 괜찮나요?
단점으로 비춰질 수는 있겠지만은 그 단점을 보완하는 게 아무래도 저는 이 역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이 대형 건물들이 앞에 서 있기 때문에 이제 대로변에서 안 보일 수는 있어요, 사실은.
그쵸. 예.
그렇지만 신축 행위를 한 이후에 봤을 때도 저는 이 바로 여기랑 100m 거리 안쪽에 있기 때문에 물건지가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 결국은 입지가 좋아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본물건도 입지가 워낙 훌륭한 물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매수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네.
지역의 변화를 순서대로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처음 시작은 대로변이 바뀝니다.
네.
대로변에 뭐 이렇게 노선 상업이든 아니면 상업지든 아니면 뭐 3종 일반 주거지역에 하더라도 그런 곳에 새로운 건물이 신축되거나 뭐 어떤 형태로 바뀌겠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대로변에 들어오는 업종들은 대부분 회사들 또는 뭐 병원들, 어쨌든 고객들을 유인하는 업종들이 옵니다.
네. 네.
그러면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이 오겠죠.
네.
그러면 그 회사에 출퇴근하시는 직원분들 또는 방문을 뭐 병원이라든가 학원이라든가 이런 업종에 방문하시는 고객분들이 점심과 저녁을 먹게 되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대로변을 뒤쪽에 있는 이 이면 도로에 먹자 상권이 생깁니다. 이게 변화의 두 번째입니다.
네. 그렇죠.
그 먹자 상권이 생기면은 거기에 들어오는 임차인들은 다 식당 베이스죠.
네.
그 중에 맛집도 있고 또 커피숍도 있고 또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시간 지나면은 이면에 상권들이 또 생겨요. 그러면은 먹자 저층부는 먹자가 깔리고 위에는 또 다른 영업 형태의 업종도 들어옵니다.
네.
약간 좀 작은 규모의 업종도 들어오면서 3단계 변화가 이루어지면서 그 지역은 아, 상권이 이렇게 많이 바뀌었다.
네. 네.
아, 10년 전보다 이렇게 천지개벽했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요 반포동 같은 경우도 대로변이 바뀌고 뒤에 이면은 아직까지 주거지역이에요.
네. 네.
그 다가구 다세대들이 많이 포진돼 있고, 이 반포동의 특징이 이면 쪽에 경사들이 좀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오르막 내리막 이렇게 있는데, 그런 것들이 논현역 7호선에서 신분당선으로 환승 역세권이 되면서 또 대로변이 변화가 되면서 이제 그동안 다른 강남에 있는 동네보다 저평가 또는 개발이 안 된 이 반포동이 확 끌어올릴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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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반포동 쪽도 관심을 좀 가져 보시면, 여기에 노건우 팀장이 진행하는 매물 없나요?
제가 이제 왜 이 물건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냐면요. 이제 대표님 워낙 잘 아시겠지만 이 압구정역에 원래 성형외과들이랑 병원들이 많이 들어서 있었죠.
그렇죠. 뷰티 관련 업종들이 다 포진돼 있었죠.
그렇지만 여기는 3종이었잖아요, 대로변 자체가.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최근에 도산대로변으로 해서 이 상업지, 노선 상업지를 끼고 있는 건물들이 많이 변화하고 있고, 그 라인을 따라서 이 을지병원 사거리에서 이 강남대로까지 연결되는 이 라인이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뷰티 라인으로 생긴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자리를 잡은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이 논현역도 그 영향을 받아서 변화하고 있다라고 비춰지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보여드리는 물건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본물건 같은 경우에는 현재 건물은 이렇게 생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총 3분이시고요. 여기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이 한 분, 음식점이 2분이 계시고요. 현재 본 건물은 신축 용도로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지평, 네,
그러니까 매입하시는 분은 신축하실 생각으로 매입하셔야 된다.
맞습니다. 그래서 대지평수는 67.25평이고요. 건물은 지하 1층에 지상 2층짜리 건물입니다. 노후도가 이렇게 진행되기 때문에 신축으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치 뭐 이건 신축하셔야지.
사실 매매하신 거는 70억 4천에 거래를 하셨고요. 근데 주변 매각 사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아까 말씀드렸던 이 본물건이 이렇게 거래가 됐거든요.
이게 바로 앞에 지금 이제 뭐 공사하고 있는 거,
제 공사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네,
앞에 거하고 요 뒤에 거하고 합치면은 거의 뭐 한 800, 아니 900억 정도에 팔린 거네.
맞습니다. 현재 보시면은 이 본 건물 앞쪽에 있는 건물이 매각이 됐는데요. 대로변 쪽으로는 595억에 매각이 돼 있다고 하고 뒷건물은 305억에 거래가 됐거든요. 합치면 거의 900억에 가까운 거래량을 했고요. 조금 더 재밌는 거면 이 물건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305억의 거래가 이번에 됐지만 20년도 3월 달에 1년 전에 100억의 거래가 8천만 원에 됐다가요.
<laughs>
대박이죠?
아, 대박.
네. 21년 3월 달에 이렇게 300,
1년 만에 5억이면은 매입하신 금액에서 어쨌든 205억이 업이 됐네.
그렇죠.
<laughs> 무슨 코인이.
이렇게 건물을 신축을 하기 위한 행위가 이렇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이렇게 거래가 됐습니다.
<laughs> 아. 야, 대박이다. 그러면 앞에 건 어떻게 되는데?
네.
앞에 건 원래,
앞에 거도 똑같이 이제 그냥 거래가 된 게 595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앞에 건 원래 갖고 있는 분이 이제 하신 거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럼 뒤에 거를 100억에 사셔가지고 1년 만에 305억에 파신 분은 어쨌든 뭐 100억에 잘 사셨고, 잘 파셨네.
네. 진짜 잘 사셨죠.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진짜 무슨 부동산이 코인 같아.
근데 지금 강남에 있는 물건들이 대부분 이렇게 집가 상승률이 높다라고 비춰지고 있는 거죠, 사실은.
아, 진짜.
그래서 이제 저희 물건을 다시 좀 보여드리면, 이제 저희 물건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가격에 현재 매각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 앞에 거 보고 이거 보니까 싸네. <laughs>
맞는 가격에 내놓으셨어요, 사실. 예. 근데 이분도 이런 관점에서 투자를 잘 하신 거죠.
아,
네.
그렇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 건물 건너편에 이제 임차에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내고 있는 임차료가 적지 않아요.
많이 내고 있습니다.
예.
대표님, 제가 열심히 계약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laughs> 근데 이제 저희가 내고 있는 임대료를 들어보신 분들이 아, 좀 비싸지 않냐라고 하는데, 그렇지만 고객분들이 찾아와 주시면서 아, 위치가 너무 좋아요, 뭐 찾기 편해요, 뭐 쉽게 왔어요, 금방 왔어요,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 이게 다 비용으로 내가 내고 있는 것들에 대한 반대급부로 내가 이런 얘기 듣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또 위치가 여기 있다 보니까 또 직원들 구인하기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저희 6개월 사이에 직원들이 좀 생각보다 좀 많이 늘었습니다. 앞으로 더 늘 것 같고요.
네. 네.
뭐 요런 것들이 이 지역에 입점을 해서 사업을 하려고 하는 회사의 대표님들이 입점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뭐 조건들 중에 뭐 검토해야 될 항목 중에 다 포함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좀 임대료가 좀 비싸더라도 직원들을 위해서, 고객들을 위해서 그냥 입점하지 뭐 라고 제가 <laughs> 6개월 전에 생각했던 것처럼 지금은 그때 선택을 잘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임차인들은 1년 후에 뭐 여기 또 개통한다 이런 것들이 그게 큰 고려 대상은 아니에요.
네.
내가 현재 입점하는 이 상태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네.
그래서 임차인은 현재를 보고 입점을 하고요.
네.
매수자는 미래를 보고 매입을 합니다.
그렇죠.
그런 어떤 관점이나 시차의 차이에 따라서도 좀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뭐 부족한 얘기 있나요? 뭐 요 얘기는 마저 더 하고 싶다.
앞으로 계속 제가 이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오동협 채널에 나와서 이야기 드릴 때는 이렇게 어떤 관점에서 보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있고요. 오늘 이야기는 이래서 신분당선이 개통됨을 통해서 변화되는 그런 상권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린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 댓글, 아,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나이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